안녕하세요. 고냉이의 포토샵입니다. 오늘은 도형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강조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원형 선택 툴을 이용해서요, 아이와 강아지를 강조를 해줬죠. 그리고 나머지 배경은 흑백 처리를 해서 이미지가 강조되도록 만들었죠. 우선 사용할 이미지를 꺼내주시고요. 파일에 오픈하셔도 되고요. Browse in Bridge 눌러주시면 브릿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지죠. PSD 파일, 원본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일단 적용할 이미지, 작업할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시면 포토샵으로 열리죠. 열어주시고요. Toolbox에 보시면 이동 툴 옆에 선택 툴, 도형 선택툴, 사각 선택툴, 원형 선택툴, 가로 라인, 세로 라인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선택 툴 클릭을 했을 때 옵션 바에 보시면 선택 영역에 대한 옵션을 설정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선택하시고 오른쪽에 두 번째는 선택한 영역을 추가할 때, 세 번째는 선택한 영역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뺄 때, 그리고 교차되는 부분을 선택할 때 설정하실 수 있고요. 페더 값은 선택한 영역을 부드럽게 처리할 건데 가장자리를 얼마나 부드럽게 처리할 것인지 옵션을 설정하실 수 있어요. 우리는 아이와 그 다음에 강아지 부분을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배경 부분을 흑백을 처리를 해줬죠. 우선 선택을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원형이 만들어져요. 드래그 할 때마다. 그리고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정원으로 드래그 하실 수 있고요. Alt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중심에서부터 시작하는 선택 영역을 만드실 수 있어요. 사각 선택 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I 영역을 원형 선택 툴 이용해서 선택 영역 잡아줄 거니까 Alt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를 해주시고 이 선택 영역 마우스 포인트를 가운데 갖다 대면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원하는 위치에다가 선택 영역을 만들어 주시고 옵션 바에 보시면 선택 영역을 추가해서 선택할 거니까 두 번째 거 합집합, 선택 영역 합집합, Add to Selection을 클릭을 하시고 난 다음에 중심에서부터 시작하는 정원으로 선택 영역을 추가할 거니까 Alt Shift 키를 눌러서 드래그를 하시면 아이고, 드래그 하시고 Alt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전 단계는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Ctrl Z 눌러주시면 전 단계로 돌아가져요. 이렇게 선택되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 부분이 아니라 바깥쪽 영역을 흑백 처리를 할 거예요. 그러려면 이 이미지, 아이 영역과 강아지 영역이 뺀 나머지 부분을 선택할 거니까 선택 영역을 반전을 시켜야 돼요. Select 해보시면 Inverse, 단축키는 Shift Ctrl I, Ctrl Shift I 뭘 누르든 상관없어요. Inverse, Ctrl Shift I를 눌러주시면 선택 영역이 반전이 되죠. 반전한 선택 영역을 흑백 처리할 거니까 내가 이미지에 보시면 이미지를 컬러를 바꾼다든지 이미지 보정할 때는 이미지 메뉴에 다 들어있어요. Adjustment 가시면 여기에 Desaturate, 단축키는 Ctrl Shift U 눌러주시면 선택한 영역이 흑백 영역으로 바뀌어지시죠. 그리고 나서 Ctrl D 선택 영역 해제, Select 해보시면 Deselect, Ctrl D 눌러주시면 선택 영역 해제가 되죠. 그러면 우리가 아이 이미지와 그 다음에 강아지 이미지가 강조가 되지겠죠. 그리고 완성본을 보시면 바깥쪽에 테두리, 하얀색 stroke 테두리를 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깥쪽에 테두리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전체 선택을 해서 그 선택한 라인에다가 stroke를 줄 거니까 키보드에 Ctrl A select 해보시면 모두 선택하겠다. Ctrl A 눌러주시면 전체 영역이 선택이 되져요. 그리고 이 선택한 부분에다가 stroke를 줄 거니까 Edit 편집 메뉴에 가시면 Stroke라고 있어요. Stroke 들어가 주시면요. Stroke 대화상자 뜨죠. 내가 stroke를 줄 건데 얼마만큼 줄 것이냐, 한 20 정도 줘볼게요. 20픽셀. 그리고 컬러, 내가 원하는 컬러도 설정하실 수 있어요. 컬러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Stroke 20을 줄 건데 로케이션 어디에다 줄 것인지, 안쪽으로 줄 것인지, 혹은 선택한 영역을 기점으로 중심에서부터 양쪽으로 줄 것인지, outside 바깥쪽으로 줄 것인지 설정할 수 있고요. 우리는 안쪽으로 줄 거니까 inside에 놓고요. 또 투명도도 설정하실 수 있어요. Blending mode도 설정하실 수 있고요. Inside OK 해주시면 내가 설정한 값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만들어지죠. 그리고 선택 영역 해제 컨트롤 D select 해보시면 deselect 해주시면 돼요. 컨트롤 D. 이렇게 해서 이미지 선택 영역 기본 도형 선택 툴을 이용해서 우리가 선택을 추가하거나 혹은 선택을 뺄 때 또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선택 영역 반전, 그리고 선택 영역 해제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도록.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하실 때는 사각 선택 툴도 마찬가지고 원형 선택 툴도 마찬가지예요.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정 사이즈의 도형 선택 툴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Alt 키는 중심에서부터 시작되는 선택 영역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Alt Shift 드래그 하시면 중심에서부터 시작되는 정 사이즈 선택 영역을 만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추가하실 때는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되고요. 합집합. 그리고 Alt 키를 눌러서 드래그 하시면 선택 영역을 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Alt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교차되는 선택 영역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교차되는 선택 영역만 남기고 나머지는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축키를 이용해서, 그리고 선택 영역을 해제할 때는 컨트롤 D 단축키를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원형 선택 툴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미지를 강조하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된답니다.